한 주간의 가장 인기 있고 사랑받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실시간으로 가장 빠르게 프라이스 헌터와 함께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싱싱한 국산 오징어를 간편하게 곰곰 손질 오징어 1kg 25% 할인된 26,490원에 개별 포장으로 신선함은 물론 요리하기도 간편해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싱싱함이 가득 자연산 채낚기 오징어 통찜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녹진한 내장의 풍미가 입안 가득 퍼지는 행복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기회. 3위입니다. 갓 손질한 국내산 오징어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맛을 자랑하는 오바다 손질 오징어 700g, 5에서 6미, 13% 할인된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신선함이 가득한 오징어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싱싱한 원양산 냉동 손질통 오징어. 넉넉한 13위를 반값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조리 가능한 대사이즈 오징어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동해 바다의 풍미를 가득 담은 건오징어 10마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깊은 풍미가 일품인 원양산 오징어를 15% 할인된 가격으로 즐기세요.